맛과 여행을 사랑하는 5년차 커플, 커플특공대. 여행? 다음에 여유 될 때 가자.
그 거짓말 사실인가요?
좀 화내듯이.
화내면 진짜 화낼 것 같은데. <laughs>
몰디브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맑고 투명한 물속? 문을 열고 나가면 물고기를 만날 수 있는 워터빌라?
어머, 뭐 sea turtle 아니야?
오, 거북이다.
어머, 뭐야? 어머, 안 보여? 여기.
아, 오, Hello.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아니면 네가 가라 하와이. 아, 이건 하와이구나. 어쨌든 몰디브는 많은 사람들의 꿈의 여행지이자 신혼여행지, 그리고 환상의 섬이지요. 그런 몰디브는 서남아시아에 있는데요. 인도에서 남서쪽으로 600km 지점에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직항이 없어 콜롬보나 쿠알라룸푸르를 경유해서 갑니다. 비행기 값이 얼마 정도 들 것 같으신가요? 1인당 100만 원? 아니면 150? 여러분, 놀라십시오! 무려 20만 원! 최소 20만 원이면 갈 수 있습니다. 왕복 40에 몰디브를 다녀올 수 있다니 믿기지 않으실 테지만 사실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괜찮은데? 그래서 저흰 몰디브를 다녀왔습니다. 몰디브의 정식 명칭은 몰디브 공화국, 수도는 말레입니다. 무려 1200여 개의 섬과 26개의 아톨로 이루어져 있는 국가죠. 몰디브는 산스크리트어로 화관이라는 뜻인데요. 아웅다웅 모여있는 섬들의 모습이 마치 화관을 연상케 하지요. 고온다습한 열대성 기후로 대체적으로 무덥고 습한 편이죠. 그런 몰디브는 현지인들이 주를 이루는 로컬 섬과 관광객들이 주를 이루는 리조트 섬으로 나뉘는데요. 여러분의 상상 속 몰디브 모습은 바로 이 리조트 섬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리조트 섬뿐만 아니라 로컬 섬도 배낭여행지로 알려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중에서도 마푸시라는 로컬 섬이 유명한데요. 저희 커플 특공대와 함께 떠나보시죠. 공항 도착, 입국 신고서 작성은 해야만 합니다. 요렇게럼 총 36분 소요됐어요. 여기까지. 이렇게 나와봐.
바로 여긴가 보다.
아, 여긴가 보다.
첫 번째 코너로 가자.
아,
When is closing time?
11 o'clock.
11.
예.
훌륭하네.
훌륭하네.
여러분이 도착한 말레 공항은 몰디브의 수도인 말레섬이 아닌 훌룰레라는 섬인데요. 말레섬은 바로 아래쪽에 있지요. 공항섬인 훌룰레 위쪽으로는 훌루말레라는 로컬 섬이 육로로 이어져 있습니다. 마푸시는 보트나 페리를 타고 가야 하는데 저흰 늦게 도착했기 때문에 선택권이 없어 육로로 이어진 훌루말레 섬으로 이동해 하루 쉬었다 가기로 했습니다.
이곳이 몰디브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와, 근데 그냥 진짜 깨끗하고 이쁘다. 기대를 안 했거든. 리조트 그쪽에 들어간 게 아니니까. 와, 우리가 생각했던 그 몰디브의 모습과 다르네, 여긴 또. 우리나라 비슷하다. 우리나라도 이런 거 3, 4천, 5천 원 받을 거 아니야.
1.5리터에 5라고? 350원밖에 안 해? 물이 이렇게 싸? 콜라 24.9, 25네. 한 1,700원, 1,800원?
다시 공항섬으로 이동! 마푸시로 가는 방법은 총 3가지가 있습니다. 페리로 이동하실 분들은 입국 요일이 일화목 아침 도착이 좋으며 출국 요일은 월, 수, 토가 좋습니다. 꿀팁이에요. 저흰 제일 저렴한 로컬 페리를 탔습니다. 말레와 공항섬도 앞으로는 차로 다닐 수 있다고 하네요.
Where can I go to Maafushi? Local ferry? Other side?
마푸시로 가려면 반대편 페리 터미널로 이동해야 하는데요. 걸어서 약 30분, 택시로 약 10분 정도 걸립니다. 흥정 잘하세요.
Minimum how much? Minimum?
And luggage.
$3. With luggage, $5.
아, minimum. 아, 나 참 이런 택시를 타다니.
아.
<laughs> Oh my god이군.
빌링길리 터미널 도착. 그런데 오늘 페리가 없다네요? 분명 여기서 타라고 했는데 갑자기 3분 거리인 다른 터미널로 가라고 하네요.
How can I go?
네, how can I go? Only 5 minutes.
Oh, thank you. You are my. Oh. Red one?
에.
Oh, where is ticket counter?
Inside.
Oh, thank you.
구글엔 나오진 않지만 바로 이곳입니다. 다이렉트 페리를 타는 곳이죠. 그리고 알고 보니 빌링길리 터미널에서도 마푸시 이동이 가능하더라고요. 다만 시간표와 터미널 위치를 잘 확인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도 확인하고 간 건데 큰일 날 뻔했네요.
아, 이쁘다.
What's your name?
<laughs> Very beautiful.
<laughs> Very, very beautiful.
Hello. Yeah.
아, 이더리얼?
Yeah. 근데 여보 가시네, 나머지 분들은.
내 배에서 이렇게 기다리시나 봐.
아, 그러게 말이야. 아, 신기하다 되게.
여긴 또 다른 느낌이네.
마푸시섬은 공항에서 비교적 가까우면서도 저렴한 편이라 배낭여행객들이 찾고 있는데요. 마푸시섬을 기점으로 여러 섬을 투어하거나 다양한 excursion을 즐길 수 있는 곳이죠. 마을 전체를 돌아보는데 1시간도 안 걸리네요.
로컬 페리를 타고 1시간 반 달려서 지금 마푸시에 왔습니다. 우리 게스트하우스에서 다행히 수레를 끌고 나와주었어요. 근데 뭔가 좀 자유여행 섬 같아.
미.
길리 같기도 하다.
바닥부터 다르죠, 바닥부터.
바닥이 왜 이렇게 깨끗해? 제가 파쿠 잘하고 또 무릎 베개도 해주고 저는 자지 않았어요.
몰디브에는 excursion과 day use라는 투어가 있는데요. Excursion이란 짧게 떠나는 여행이라는 뜻으로 가볍게 나가서 즐길 수 있는 one day 투어고요. Day use란 비싼 몰디브 리조트 섬을 하루 동안 이용하고 올 수 있는 한마디로 리조트 투어입니다.
Free photography. Yeah.
<laughs> Very tired today.
저녁에 해변가를 다니다 보면 각 호텔들 앞에 펼쳐진 뷔페들을 볼 수 있는데요. 한번 가볼만 하죠?
어디 앉을래?
뭐야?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응.
어.
응.
지금부터 진짜 마푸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Hello. What's your name?
Elaine.
Elaine.
Elaine. 날씨가 좋긴 하네.
아, 그치.
우리끼리 비치 내가 가지 뭐. <laughs> 다 같이 일어나서 갔다 오지 뭐.
Sandbank. This is sexy beach. Sexy beach here. Wow. 와. <laughs> 야, 이게 섹시 비치야? 아. <laughs> 야.
아, 여기 많다. 어저께 반대로 왔잖아.
비키니 비치. 몰디브는 이슬람 국가라 여성의 노출이 제한되기 때문에 오직 여기서만 비키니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런 데 한번 가보자.
야, very cool. <laughs> 귀엽다.
귀엽다.
여기 2달러인데 이거 사자 그냥.
<laughs>
어? 야, 진짜 흥정할 필요 없이 그냥 2달러잖아.
이것도 특이하지.
귀엽다. 이것도 귀엽네.
어,
이거 살까? 되게 특이하지 않아? 예쁘지 않아?
느낌 있다 얘도.
그지? 근데 몰디브가 없어.
아, 그렇네. 몰디브 써달라고 할까 여기다가 MALDIV. 그치? 괜찮을 것 같지? 쓰는 것도?
이거 못 쓰나? Excuse me? Hello? 이거.
Could you write Maldives?
No?
No.
No?
Do you try? No?
No? I think so very special.
Myself.
But no lettering Maldives.
No.
와.
<laughs> 참 예쁘게 잘 해놓긴 했다. 근데 이것저것 진짜 예쁜 게 많네. How much this one?
It's 20.
$20.
예쁘다.
이쁘다.
이쁘다 means beautiful.
이쁘다.
Thank you.
<laughs>
네, cheers.
Like feet, but you know you can remove.
Sure. 윙. 이거 느낌 있다.
느낌 있다. How much this one?
It's $12.
어?
12.
$12?
Yeah. 12. It's very good price, really. $10.
$10.
$2 discount.
$10. $10 할까? 예쁘지 않아?
예쁘다.
그지? 아.
이렇게 호텔 앞에 많아. 다양하게 투어를 어떤 거 어떤 거 한다. 아니네, 이거는 투어가 아니네. 샐러드네.
그 우리
구름이 왼쪽은 하얗고 오른쪽 검은 양. 저기 대비되게 이렇게. 아, coral?
산호, 산호.
<gasps> 와, really? All 산호.
Real 산호.
이야. <gasps> 야.
장식은 이런 것도 예쁘다. 그지? 그림 그리는 그림도 예쁘지만.
하필 구름이 가려가지고 안 가렸으면 더 예뻤을 텐데 말이야.
나시고랭 and kottu. Thank you.
나시고랭이랑 tuna 맛있어.
아, 진짜?
참치볶음밥 같아.
그래?
어.
<laughs> 진짜?
그런데 커플 특공대는 지금 이 늦은 시간에 어디를 가는 걸까요? 보트? 혹시 어디로 끌려가는 건 아니겠죠? 대체 어디로 가는 겁니까?
우리는 지금 맥주 한잔 하러 보트를 타고 이동합니다.
술을 마시러 보트를 타고 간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몰디브는 주류의 반입과 판매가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마푸시에는 맥주나 그 부럽디 부러운 모히또 한 잔이 불가능합니다. 술을 마시고 싶다면 합법적으로 술을 파는 일명 사파리라는 곳을 가야 하는데요. 사파리는 바다 한가운데에 있는 커다란 보트를 말합니다. 관광객들을 위한 곳이죠. 술을 마시기 위해서 보트를 타고 보트로 가야 한다니 참 신기하죠?
맥주를 먹으러 보트를 타고 왔습니다. Here? Yes. 야.
와, 신기하다.
여기는 지금 물 위에 떠 있는 보트. 여기서만 술을 먹을 수 있다고 하는 사파리 보트입니다.
여러분의 관심 어린 댓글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들게 하고 여러분의 응원은 커다란 힘이 됩니다. 응원과 댓글 그리고 많은 홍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즐거운 마푸시 여행을 마치고 저희는
또다시 떠납니다.
또다시 떠납니다. 커플 특공대 coming soon!